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미래로 함께하는 희망경산, 경산 아이뉴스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 보시겠습니다. 경산시가 이 년 연속으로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을 수상하며 효율적인 지방행정을 실천하고 있는 대표적인 지자체로 꼽혔습니다. 젊은이들이 끼와 열정을 한데 모으는 제삼 회 경산대학인 컬러풀 축제가 열렸습니다. 대학생과 시민 등 천오백여 명이 참가해 컬러풀런, 케이팝 콘서트 등 다채로운 이벤트를 통해 젊음의 패기와 싱그러움을 발산했습니다. 지역 대학생들과 자원봉사자들이 힘을 모아 삭막했던 농촌마을을 아름다운 행복마을로 꾸몄습니다. 암양면 백안리에서 찾아라 행복마을 행사가 열렸습니다. 경산시가 제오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수상입니다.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은 비용과 성과를 동시에 고려한 생산성 지수로 지자체의 종합적인 행정 역량을 측정 환류해 효율적인 지방행정을 유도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행정자치부와 한국생산성본부가 공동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전국 자치단체에서 자율응모 방식으로 참여하며 실적검증, 현지 실사, 상호검증, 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지방자치단체의 생산성 지수를 측정하고 생산성 증진에 우수한 단체를 시상하게 됩니다. 경산시는 일반행정, 지방재정, 지역경제, 생활환경, 문화복지 등 다섯 개 분야 스무 개 지표에서 높은 평가로 우수상을 수상하며 생산성이 지속적으로 향상된 대표적인 자치단체 가운데 하나로 꼽혔습니다. 제삼 회 경산대학인 컬러풀 축제가 삼십일 일 영남대 공대운동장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젊은이들의 끼와 열정을 축제장을 통해 발산하자는 취지로 지난해부터 열두 개 대학, 십이만 명의 대학생들이 있는 교육도시 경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옥수수 가루로 만든 형형색색의 컬러 파우더를 뒤집어쓰고 사 킬로미터 코스를 달리는 컬러풀런을 비롯해 감성 충만 케이팝 콘서트, 지역 대학생들의 공연 등 다채로운 이벤트들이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는 지역 대학생, 시민, 자원봉사자 등 천오백여 명이 참여해 젊은 도시, 대학도시 경산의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삭막했던 농촌마을이 자원봉사의 손길로 밝고 아름다운 행복마을로 변모했습니다. 경산시는 이십구 일 암양면 백안리에서 지역의 자원봉사자 삼백여 명이 참여한 찾아라 경산 행복마을 행사를 열었습니다. 찾아라 행복마을은 지역의 자원봉사 재능을 활용해 농촌 오지마을을 행복마을로 변환시키는 사업으로 지난해에 이어 암양 백안리가 두 번째 행복마을에 선정됐습니다.
이날 자원봉사자들은 밝은 골목길 만들기를 주제로 마을 벽면 도색, 마을회관 보수, 문패 및 우편함 달아주기, 문화공연, 한방진료 등 다양한 재능을 활용해 행복마을을 디자인하고 색깔을 입혔습니다. 경산시가 지역구 도의원들과 함께 시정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한 도비 확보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시는 이일 시청 도정협력실에서 최영주 시장을 비롯한 간부 공무원, 지역 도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열어 시정 현안 사업과 도비 확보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시는 대경권 재활병원 건립사업 등 도비보조 주요 사업 열일곱 건에 대한 사업계획을 설명하고 도비 확보를 위해 지역 도의원들이 힘을 보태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도의원들은 시가 요청한 각종 사업에 대한 도비 확보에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히는 한편 각종 현안 사업에 대한 세심한 검토와 내실 있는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경산시는 이십팔 일 녹색 음식문화 정책에 기여한 관내 음식점 백삼십칠 개소에 모범음식점 지정증을 전달했습니다. 이천십오 모범음식점은 일정 기간 공고를 통해 신청을 접수받아 시설조사와 음식문화 개선 추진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신규 마흔세 개, 기존 아흔네 개 등 총 백삼십칠 개소가 지정됐습니다. 지정된 업소는 상하수도 요금 삼십 퍼센트 감면, 영업장 시설 개선 자금 우선 지원, 시 홈페이지를 통한 홍보, 각종 행사 시 이용 홍보 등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한편 이날 지정증 수여식에서 모범음식점 영업주들은 음식문화 개선 및 좋은 식단 실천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한국 전통 상례문화의 전승 및 세계화를 위한 국제학술 세미나가 삼십, 삼십일 일 양일간 대구 가톨릭대와 하양 무학산 경산 상여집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상례 죽음과 삶을 잇는 기억의 장치란 주제로 열린 이번 세미나는 국학연구소 대구 경북지부가 주최하고 나라얼연구소가 주관한 가운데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렸습니다. 국내외 학자와 종교계 인사 등이 참여해 나라 종교별 생사관과 상장례문화, 한국 전통 상례문화의 의미, 상례문화의 전승 방향 및 세계화를 위한 방안을 학술적으로 접근했습니다. 한편 국학연구소 대구 경북지부는 우리 전통 상례문화 보존을 위해 하양읍 무학산 중턱에 국가 중요민속문화재 제이백육십육 호로 지정된 경산 상여집과 관련 문서를 보존 관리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수도권에 소재한 국내외 우수기업 유치를 위해 사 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에서 이천십오 경산시 투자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경산시가 경제계 보육지원 사업 대상에 선정돼 전국 경제인연합회로부터 시립자인 어린이집 신축비 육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친환경 재배로 맛과 향이 뛰어난 경산의 육동 가을 미나리가 십일월부터 본격 출하되고 있습니다.
또 올게. 아, 아빠, 독감 예방접종 했어?
아, 보건소까지 언제 가냐?
요아 병원에 가면 되지.
이거 돈 아깝게 무슨.
무료예요.
작년에 독감 걸려 고생하시더니 또 이러신다.
안 할래.
아, 요 녀석.
아.
엄마 말씀 잘 들어야 건강하고 예뻐지지.
할아버지 들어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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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됐습니다.
벌써? 가까워서 좋구만.
충분히 예진을 받고 편하게 예방접종하세요.
여보, 가자고.
어르신, 예방접종 받고 겨울 건강 지키세요.
만추의 계절 십일월입니다. 이제 가을보다는 겨울 느낌이 물씬 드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가을을 만끽하면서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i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